네, 다음으로는 부산대 과학영재원 문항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부산대가 어, 일 차 전형을 비대면 평가로 가져갔기 때문에 어, 평가 요소였던 자기소개서 문항 분석을 살펴볼 텐데요. 자, 대표적인 열린 문항을 보면 어, 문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리지 않고 부술 수 없는 상자 안에 미지의 물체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여러 탐구 수행, 어, 탐구를 수행한 경험을 기초하여 이 상자 안의 물체를 알아보기 위한 방법을 기술하라라는 문제가 나왔는데요. 어, 우리 아이들의 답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각기관을 최대한 활용한다. 그리고 소리 정보와 후각 정보를 이용한 탐색이 가능하게 하겠다. 그리고 투시법을 이용한다. 그리고 또 다른 관점으로 해석해 본다면 이라는 어, 식의 답안을 구성했는데요. 보시면 이제 핵심적으로 과학 단어들이 나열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답안 내용을 보면 이러한 이제 과학 단어들, 키워드가 되는 요소들과 더불어서 어, 객관적 근거가 될 수 있는 스토리를 짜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열린 문항이든 또는 자소서 또는 어, 다양한 시험의 형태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끊임없이 논리적 글쓰기를 바탕으로 한 답안 구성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른 내용으로 봤을 때, 자, 문제를 여러 관점으로 끊임없이 고민해 봐야 된다. 즉, 다양한 범주로 생각할 수 있는 비판적 사고 능력도 갖추어야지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와 유일, 어, 유사한 그 열린 문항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 꽃, 에너지 이 세 가지의 단어와 관련하여 생각할 수 있는 다양한 의문점을 적고 그 다음에 해결할 특정 문제를 설정하여 제시한 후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 아이디어를 나열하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문제 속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어, 문제에서 조건을 더 달아주죠. 다음과 같은 것들을 모두 연계해서 사용해 보라고. 그래서 이 문제를 본 친구들은 정말 오랜 시간 고민을 하는 모습을 확인을 했었고, 어, 그 친구들 역시나 뭐 다양한 문제에 대한 생각들 그리고 답안들을 다음과 같이 구성을 시켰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정답이 될 수 있고 오답이 될 수 있다. 그 기준은 그러면 뭘까요? 음, 바로 근거를 바탕으로 한 논리성이 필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자기소개서 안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논리적 문제 해결력을 어, 얼만큼 이제 풀어나갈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문항들로 구성이 되었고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부산대 영재원에서 제시한 자기소개서 어, 문항지를 하나하나씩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항은 아까 앞서도 우리가 확인했던 열린 문항이었습니다. 자, 이 문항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로 하여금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특히나 발산적 사고인 유창성, 융통성, 그리고 독창성을 평가할 수 있는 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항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나 이제 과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어, 그 탐구 프로젝트 또는 산출물을 만들어내는 대회를 직접적으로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해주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바로 이번 문항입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가 경험한 경험치를 바탕으로 해서 적게끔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거짓된 내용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관찰, 실험, 연구, 그리고 토론과 같은 다양한 어, 창조적 그리고 학술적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볼 수 있는 문항이 이제 두 번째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항은 우리 아이들의 이제 인성을 볼 수 있는 문항이고, 이 문항 역시 꾸준하게 부산대 영재원 자기소개서에서 나왔던 대표 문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뭐 능동적인 학습 자질, 그리고 더불어서 인간관계, 인성에 대한 부분들을 평가할 수 있는 문항으로 저희가 평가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문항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지원하는 영역에서의 학업 능력, 즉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는 자기 주도성과 과제 집착력을 평가할 수 있는 문항입니다. 마찬가지 이것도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사실적인 이야기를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어, 앞에서 봤던 열린문항, 대표적인 문항 또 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육 번 문항은 이제 진로 진학까지 연계해서 어, 너가 어, 부산대 영재원, 우리 영재원에 와서 어떠한 목표치를 가지고 수업에 임할 것인지, 또 네가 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연도 역시나 어, 자소서 문항의 공통 문항은 그대로 들어갈 것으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반대로 이제 열린 문항의 주제들은 어, 백팔십 도 달라진 형태로 우리 아이들을 어, 뭐 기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자, 그렇게 해서 일 차 전형이었던 어, 부산대 자기소개서 문항평가의 그러면 기준은 뭐냐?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지문 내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해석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다양한 정보와 자신이 실질적으로 경험한 바, 어, 경험을 바탕으로 한 사실적이고 객관적인 이야기들을 수학과 과학과 접목시켜서 기술할 수 있는지, 바로 대표적인 문해력이죠. 자, 이렇게 어떤 논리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한 글쓰기를 완벽하게 구성할 수 있는 역량이 어, 갖춰져, 갖출 수 있도록 그러한 논리적 글쓰기의 평가가 지속적으로 확대될 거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젠 그 결과 중심의 평가가 아닌 과정 중심의 평가라고 하고 있고, 문제 속의 문제 해결 능력, 즉 창의 융합형 문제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어, 저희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연이어서 부산대 이 차 문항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산대 이 차 문항은 평가 자체를 글쓰기 문항과 심층 면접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어, 내용으로 보시면 우선 부산대는 부산시와 조금 차별화된 게 수학, 과학 구성된 공통문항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글쓰기 안에서도요, 공통문항이 나왔는데, 어, 다음과 같은 제시문을 받게 됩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되죠. 자, 지구의 적도에 강철띠가 감겨져 있다. 어린아이들은 강철띠가 뜨거워 건너기가 어렵다. 이때 만약 정확히 강철띠의 길이를 십 미터 늘려 같은 거리만큼 떨어지게 띄운다면 어린아이들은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지 본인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서술하라라는 문항이었습니다. 자, 이게 분명히 제한된 시간 안에 놓여져 있는 글쓰기 문항입니다. 문제의 논지를 빠르게 분석하여 분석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의견을 기술해내야 하는데 결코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특히나 우리 저학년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자기의 생각을 정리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걸 바탕으로 해서 글쓰기까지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음, 그리고 시간 부족도 역시나 있었다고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 문항 자체는 지금 저희가 띄워주고 있는, 어, 요 책에서 일부 발췌된 내용이었습니다. 자, 해서 재미있게 생각을 펼칠 수 있는 문제였지만은 우리 아이들이 미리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독서 활동을 꾸준히 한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 문제를 조금 재미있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 문항을 보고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글을 읽고 의미를 이해하는 게 첫 번째이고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기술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마찬가지 글쓰기 문항에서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문해력이라, 어, 문해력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우리 아이들이 학교 현장에서 배우는 내용들은 결국에는 틀에 조금 매여 있는 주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어, 독특한 어떤 내용들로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경험치는 결국에는 어떤 활동? 독서 활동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막연하게 선생님들이 뭐 어머님들하고 상담하다 보면, 아, 어머님, 우리 아이들 지금 교과 과목에 대한 뭐 이해도라든가 학습 정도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문제는 어떤 융합적 문제가 나오게 될 때마다 어, 조금 힘들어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죠. 그때 해결 방법의 첫 번째는 독서 활동입니다, 어머님. 음, 그래서 반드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넓고 폭넓은 사고를 어, 스스로 재미있게 즐기면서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는 저희들은 독서 활동을 조금 권장드리고요. 어, 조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런 문제들 통해서도 재확인할 수 있는 어, 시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자, 그리고 마찬가지 어, 이번 문제도 수가 공통으로 나왔던 문제입니다. 특히나 이제 과학 친구들은 이 문제를 받고는 혹 했을 텐데, 왜냐면 사고력 수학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수 문제 안에서도 역시나 어, 단일화된 정답을 요구한 건 아니었어요. 수학 역시나 과정 중심으로 내용을 구성하게끔 문제가 지금 출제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수학도 이제 그 숫자적인 개념 또는 숫자적인 답을 요구하기보단 이러한 답이 일어날 수 있는 일련의 과정들을 자기 스스로 그리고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방법으로 기술할 수 있는 능력치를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수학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수학 선생님들이 어, 풀어주실 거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수학과 공통문제 글쓰기가 나왔습니다. 자, 내용으로 보면 독가스를 만든 프리츠 하버를 보고 과학자가 인류 또는 사회에 대해 가져야 할 책임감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이제 정의적인 음, 문제를 조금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이 문제 역시나 어, 뭐가 필요하냐면 어, 자료 해석을 통한 그리고 인성 그리고 사회성까지 결합시킬 수 있는 내용 구성을 할 수 있는 어, 아이들을 지금 뽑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러한 문제들로 지금 문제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 연이어서 마지막으로 부산대 어, 영재원 심층 면접 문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항지에 있는 문항은 서로 다른 그 영역의 문제인데요. 딱 봐도 위에는 아, 지구과학 영역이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생명과학 지원한 학생들에게 물어본 문항입니다. 자, 심층 면접 같은 경우에는 중등 심화 과정 안에서 과학 자체가 세분화되었기 때문에 심층 면접의 문항 내용 역시나 각 전공의 색깔에 맞추어 가지고 특이성을 보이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